네, 2021 한경 재테크쇼 첫 번째 주식 세션 강연 모두 함께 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세 분의 전문가 다시 한번 모시고요. 지금부터는 Q&A 시간 잠시 갖도록 할 텐데요. 세 분께 우선 공통적으로 질문 몇 가지를 좀 드려보는데 이건 저희가 시간 관계상 대답을 아주 짧게만 듣겠습니다. OX 지금 팻말 갖고 계시잖아요. 그걸로 그냥 간단하게 말씀 안 하셔도 돼요. 들어만 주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개별 질문으로 저희 채팅창에 올라온 이런 질문들을 또 한 분 한 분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공통 질문 한 5가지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잘 듣고 계시다가 한 번에 딱 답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공통 질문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요. 올해 하반기 증시에서 코스피 지수는 이 3분기, 그러니까 10월까지 3,500을 뚫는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1, 2, 3 한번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코스피 3분기까지 3,500 뚫는다. 아, 네, 3분기까지요. 네, 세 분 다 X를 들어주셔서 좀 보수적으로 보시는 것 같은데, 네, 부장님은 3분기 하신 걸로 봐서는 연말까지 뭐 이렇게 더 보면은 뚫을 수도 있겠다 하시는 건가요? 네.
3분기에 조정 보이고 좀 더 좋아지는 분위기로 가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올해 안에 10만 전자가 될 수 있다. 하나, <laughs> 둘, 셋. 네, 아, 역시 다 X를 들어주셨군요. 네, 더 설명은 듣지 않도록 하겠고요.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를 들어가도 늦지 않다. 즉 충분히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 미국 증시의 경우에요. 네, 하나, 둘, 셋. 네. <laughs> 네, 계속 X를 들어주시네요. 잘 보고 들어주시는 거 맞으시죠? 네, 미국 증시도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고 계시는 것 같고요. 자, 이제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작년만큼 무조건 따상은 아니더라도 하반기에 공모주 투자 할 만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하나, 둘, 셋. 네, 이거는 이제 처음으로 세 분께서 다 O를 들어주셨어요. 공모주 투자는 아직 좀 유망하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증시가 하락하더라도 쉬지 말고 <laughs> 투자해야 한다. 네, 이거 답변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이것도 역시 세 분께서 모두 O를 들어주셨습니다. 앞서서 강연 들으셨다면 세 분의 말씀 중에 이 답은 다 여러분 짐작을 하셨을 것 같은데 일단은 증시에는 다 빠져나가지 않는 것이 맞다는 이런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이제 세 분께 각자 채팅창에 올라온 질문을 중심으로 좀 개별 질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염승환 이사님께 질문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떤 팬인 대학생분께서 질문을 올려주셨는데요. 저는 현재 탄소 중립 관련주 그리고 배터리 산업에 관심을 갖고 성장 위주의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방향성이 20대인 제게 괜찮은 건지 투자 방향성에 대해서 좀 물어보셨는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아니 뭐 20대나 30대나 50대나 상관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 그건 뭐 <laughs> 어디에
네, 이분은 뭐 20대부터 쭉 그냥 예, 가져가실 생각도 있으신가 봐요.
예. 저도 이제 그 상담을 많이 해봤지만 60대 분들 중에도 되게 risky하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걸 또 즐기시는 분도 되게 많으세요.
네.
근데 이제 20대 분들 중에도 극도로 손실 싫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오히려 좀 배당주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사실 나이랑은 상관없는 것 같고, 저는 기본적으로 주식 기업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성장하는 기업 투자를 하지 않고는 뭐 당연히 초과 수익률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성장한다는 건 결국 전방산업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이 기업이 속한 전방산업이 성장하느냐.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무리 KB금융이 잘 나간다고 해도 돈을 사조 벌거든요.
음, 그렇죠.
성장주로 인정 안 합니다. 이제 위에 천정이 막혀 있기 때문에.
네. 음,
그래서 그런 기업보다는 아까 이제 뭐 질문하신 것처럼 탄소 중립 관련해서 친환경주, 사실 오늘 친환경주가 다 급등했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거기에 또 최근 얼마까지 강했던 2차전지, 이 기업들 같은 경우 사실은 이제 그 용의 꼬리라고 할지라도 굉장히 못난 기업들도 있어요.
네. 네.
사실은 다 주가가 대부분 강하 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산업이 저는 성장을 한다면 당연히 그런 쪽에 대해서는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은데, 다만 이제 우려되는 거는 그런 기업들이 좀 주가가 되게 비싸단 말이에요.
네. 음, 네네. 많이 올랐죠.
비싸기 때문에 그냥 무턱대고 뭐 방송이나 이런 데 아니면 뭐 리포트 나온 거 그냥 공부도 안 하시고 그냥 덜썩 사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네.
아, 지금 주가 5, 6배 올랐는데도 아, 여기서 두세 배 더 가겠지.
음, 네.
되게 아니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근데 그런 분들 중에 지금 고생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 올해 1월 달에 들어오신 분들 중에 예, 주가 막 10배 올라간 기업 사셔가지고 아직도 고통받고 있거든요.
음, 네네. 네. 근데 이제 또 가는 종목이 또 간다 이런 말씀 듣고 또 많이 들어오셨는데, 네.
네. 예, 그래서 주식은 철저하게 싸게 잡는 게 중요해요.
또 따져봐야 되겠군요.
그래서 아무리 성장 산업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리서치를 통해서 발굴을 하셨더라도 기술적 분석 좀 하셔가지고 너무 단기간에 많이 올랐으면 기다리시고, 1년에 이렇게 지금 지난주까지 이제 증시가 한 고점 대비 한 8% 정도 빠졌더라고요.
네네. 음, 네.
코스닥은 9%.
네. 음.
그러니까 10% 조정받는 장은 1년에 한두 번 반드시 와요. 아무리 대세상승장에도 무조건 오게 돼 있습니다.
아, 네.
그럼 그때 기다렸다가 하면 되는데 많은 분들이 못 기다리죠.
기회를 좀, 네.
<laughs> 사실은.
네.
예, 지금 안 사면 안 되니까.
이거보다 더 빠질까 싶어서, 예.
예, 또 막상 오면 또 못 사시는데, 근데 그거는 자기가 공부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네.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먼저 어쨌든 그 리서치를 잘 하셔가지고 아까 제가 강의해드린 대로 산업 분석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업이 좀 제대로 좀 성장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면 리서치가 끝났으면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좀 비싸지 않다 생각하시면 분할로 이렇게 투자하셔가지고 계속 장기 투자하시면 저는 좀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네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20대인 투자자분 질문에 대한 답변이 충분히 됐길 바라면서 다음 질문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그렇다면은 이제 주식을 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돈의 몇 퍼센트가, 그러니까 비중을 좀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몇 퍼센트가 적당하다고 보시나요? 라고 하셨어요.
전체 자기 그 뭐 현금을 재산을 얘기하는 건가요?
네, 질문을 일단 이렇게 올려주셨는데요. 가지고 있는 돈의 몇 퍼센트.
아, 가지고 있는 돈에.
네, 네.
아, 저도 역시 그건 뭐 아무 <laughs> 상관이 없다고 봐요.
네.
100% 하셔도 상관없고요. 그러니까 자기 능력이죠, 사실은.
아.
그러니까 내가 뭐 나 같은 경우 뭐 이게 예를 들면 본인이 부동산 쪽으로 좀 더 해보겠다면 부동산을 일부 하시고 나누시는 것도 좋아요.
네네. 네.
사실 비트코인 뭐 하지 말라고 하신 분도 계시지만 저는 뭐 비트코인도 하나의 뭐 투자 자산으로는 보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지금 일론 머스크도 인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비트코인도 뭐 무조건 잘못됐다고 보진 않거든요.
네.
근데 본인이 그걸 감당할 능력이 있으면 적절하게 배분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제 주식을 자기가 공부를 해서 좀 자신 있으면 주식 하나에 100% 하는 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이제 100% 하고 뭐 10에서 20% 현금 일부 남겨놓고 뭐 그런 거 이제 본인 스타일대로 자유롭게 좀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뭐가 됐건 간에 현금보다는 자산으로 계속 바꿔놓으시고, 제가 오늘 했던 강의의 주제가 사실 그거잖아요.
네네. 네. 아. 네네네. 그렇죠.
자산으로 바꿔놓자. 그게 뭐가 됐건.
네.
그래서 저는 너무 그 비중 많다. 그러니까 딱 질문의 의도가 주식 비중을 많이 늘리시고 싶긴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또 너무 늘리면 위험한 거 아니냐.
네. 불안하니까요.
그러나 저는 본인의 능력만 된다면 전혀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네. 아, 그래요. 100%도 상관없고 더 자신 있는 쪽으로 투자를 하면 좋겠다라고 해주셨는데 저희 주식 세션이 끝난 뒤에 부동산, 암호화폐까지 쭉 강연이 이어지거든요.
네.
아마 여러분께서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그 안에서 더 자신 있는 쪽으로 비중 조정을 해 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저희가 다음 질문은 박병창 부장님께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내년엔 대선이 있는데 이것이 증시에 영향을 어떻게 미칠까요? 이에 대한 투자 방향 좀 설정해 주세요라고 해주셨네요.
그런 질문을 좀 많이 받는데 항상 같은 대답을 좀 드리고 있는데 대선이 직접적으로 시장에 영향을 크게 주는 부분은 좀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네.
근데 이제 다만 이런 게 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있으면 규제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에 좀 우리가 강하게 하지 못하겠죠. 그리고 또 일단 표를 의식하기 때문에 저 친시장적이나 뭐 이런 이제 정책이 나올 수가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대선을 앞두고는 뭐 시장이 좀 좋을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잘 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상황은 저는 그런 각도로 보지 않고 글로벌 경제 사이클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경제 사이클에서 대세 상승의 사이클에 있느냐 아니면 하락의 사이클에 있느냐에서 상승 사이클에서 그 상승을 더 빠르게 하든지 하락 사이클에서 하락 사이클을 좀 방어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정책으로 어느 정도 좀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대선의 정책으로 인해서 경제 사이클 전체를 뒤바꾸는 방향을 바꾸는 이런 부분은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주식시장은 경제 사이클에 연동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대선 자체가 시장의 사이클을 변화시키는 것보다는 그 안에서 그 속도를 좀 조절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더 보다 중요한 것은 선거를 앞두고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책입니다.
네네.
지금 우리나라는 내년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대선 전에 여러 가지 정책이 나올 거거든요. 그 정책에 맞는 섹터와 종목들을 거래하시는 건 굉장히 중요한 투자 전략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현재 중장기적으로 투자할 만한 가장 적합한 분야, 이 카테고리는 어떤 산업이 될까요? 라고도 올려주셨어요. 근데 앞서서 뭐 메타버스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예를 들면 바이오인가요?
아, 저요? 네. 예.
아니면 메타버스인가요? 또 이렇게 덧붙여서 질문을 주셨네요.
예, 메타버스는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문에 언택트 시대가 됐는데 언택트에서 컨택트로 가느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언택트와 컨택트가 혼재된 이제 세상으로 이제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게 보는 것이고요.
네. 네.
저는 그보다 더 좋게 보는 거는 소위 그 ESG라고 하는 환경과 관련된 주식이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아까 강의 중에도 말씀드렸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위기가 발생했을 때 각국의 행정부에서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한 섹터를 집중적으로 자금 투자를 해서 그 위기를 극복하고자 합니다.
네.
이제 지금 전 세계에서 그 극복하고자 해서 가장 돈을 많이 쓰는 곳이 그 환경 분야이기 때문에 거기에 답이 있고 거기에 관련돼서 속해져 있는 기술이 개발될 거고 기업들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환경 관련 섹터를 집중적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홍광직 과장님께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이 질문을 보고 굉장히 정말 제가 여쭤보고 싶은 그런 가장 궁금한 <laughs> 점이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매수 후에 특별히 매도 매수 시그널 없이 주가가 조금씩 이제 빠져나갈 때요. 빠져가고 있을 때 손절, 홀딩 혹은 추가 매수의 선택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게 궁금합니다라고 올려주셨거든요. 네.
아, 네. <clears throat> 그 매수 매도의 시그널이 어떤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저의 어떤 뭐 개인적인 케이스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매도의 관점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네네. 네.
매수했던 근거가 사라지면 이제 매도를 결정을 하는데요.
네.
가령 이제 이 기업을 펀더멘탈이나 모멘텀을 보고 처음에 샀는데 빠진다면 추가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가령 이제 차트를 보고 접근한 건데 빠진다면 손절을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앞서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어떤 이 asset allocation에 대한 개념을 말씀을 드렸는데 매수를 어떤 이 점의 형태로 하는 것보다 어떤 레인지의 형태에서 이거를 내가 얼마만큼을 얼마에서 얼마 사이에서 얼마만큼의 비중으로 계속 사겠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맞을 것 같고요.
네.
일단 시작부터가
네.
어떤 종목이라도 싸게 사는 것만큼 좋은 전략은 없기 때문에 일단 접근 자체를 그렇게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매수가 다 끝나고 나면 개인적으로 이제 그 이후에 어떤 상황들을 굉장히 좀 시뮬레이션 하는 걸 즐기는데요.
네.
이게 잘 풀렸을 경우, 안 풀렸을 경우를 뭔가 이제 case by case로 조금 미리 생각을 해두고 그러한 상황이 왔을 때 약간 기계적으로 행동할 수 있게 조금 이제 대안을 마련해 놓는 편입니다.
네. 아마 이 질문에 공감하시는 분들은 어떤 종목을 굉장히 좋다고 보고 들어갔는데 이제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조금씩 계속 밀려나갈 때 과연 내 종목에 대한 어떤 믿음에 따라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 것인가 손절해야 될 것인가 이 갈림길을 많이 놓여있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네, 과장님의 답변이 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자, 다음 질문은 굉장히 길게 올려주셨어요. 과장님께서 기업 분석하실 때 루틴이 있을까요? 이 특정 기업을 알아보려고 할 때 재무제표, 홈페이지, 분기반기 보고서, 뉴스 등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최신 정보를 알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특히 요즘 코로나 때문에 탐방할 수도 없을 텐데요. 라고 올려주셨어요. 어떻게 보시나요?
뭐 질문이 길어서 일단 앞에 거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제가 일단 뭐 트레이딩이랑 뭐 모멘텀을 선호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로 이제 장기로 길게 가져가는 종목들은 뭐 아직도 몇 년씩 들고 있는 종목들도 있긴 한데요.
네.
그런 종목들을 이제 살려고 마음 먹으면 사실 그런 부분들은 모든 사항을 다 뜯어봅니다. 혹시 재무제표에 나와 있지 않은, 사업보고서에 나와 있지 않은 뭐 기업의 히스토리부터 CEO의 성향까지 다 체크를 하고 장기적으로 이제 사들어가는 경우들이 있고요. 보통의 이제 시장에서 플레이를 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펀더라던가 아니면 이제 실적 추이나 이제 모멘텀 정도만 이제 체크를 해서 이제 매매를 하는데요. 지금 이제 탐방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자주 갈 수는 없지만 소위 이제 분업이라고 좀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직접 이렇게 다니는 것보다 컨콜을 많이 듣거나 아니면 탐방을 많이 다니는 이제 매니저나 애널리스트 친구들을 통해서 이제 업데이트를 많이 받는 편인데요. 시장에 참여해서 이제 뭐 플레이를 하는 것만큼이나 인적 네트워크 구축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러한 부분들은 그런 이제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받는 형식을 이제 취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반 투자자분들은 또 그렇게 접근하기도 쉽지 않으니까 이 세 분의 전문가분들 같은 분들께서 말씀하신 거 굉장히 귀 기울여 듣고 참고를 해야 되겠네요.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시간 관계상 개별 질문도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시점인데요. 오늘 이렇게 Q&A까지 알차게 내용 꾸며주신 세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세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